안녕하세요. 방충망 방범창 전문업체 김스타입니다. 오늘은 다가구주택 이 층 방충망 교체 작업을 위해 출동했습니다. 고객님은 알루미늄망을 십 년째 사용하고 계셨는데요. 먼지가 많이 끼고 닦기도 힘들어 새로 교체를 원하셨습니다. 총 다섯 개의 방충망을 새 미세망으로 교체합니다. 먼저 틀과 망을 결합하고 있던 오링 가스켓을 분리하고 조금만 힘줘도 구멍나는 망도 벗겨낸 다음 창문 틈새를 막아주던 모헤어도 제거합니다. 사용했던 부속은 모두 새 걸로 교체할 거예요. 이제 프레임만 남은 상태, 프레임 안쪽 먼지를 꼼꼼히 털어내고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다음은 모노필라멘트 삼십 메시 미세망을 사용합니다. 먼저 프레임 사이즈에 맞게 재단하고 일 차로 오링 가스켓으로 단단히 결합시켜줍니다. 그 다음 여분의 망을 정리해서 잘라내고 틈새 바람과 벌레 유입을 막아주는 모헤어를 삽입합니다. 마지막으로 본드로 이 차 고정해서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개의 미세망 교체 완료! 이제 고객님 댁으로 올라가 제자리에 설치해드리겠습니다. 김스타의 미세망은 발수 코팅이 되어 있어서 빗물이 튀어도 스미지 않고 흘러내립니다. 관리도 쉽고 미세벌레까지 완벽 차단. 고객님의 쾌적한 하루를 만들어드리는 김스타. 서울, 경기, 인천 지역 견적 방문 상담은 무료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